안녕하세요, 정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나라에 사는 사슴벌레 중에 Dorcus라는 학명에 들어가는 친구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해외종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일단 십육 종의 사슴벌레가 서식해요. 그 중에서는 프로소토, Prosopocoilus, Nigidius, Lucanus, Dorcus 등등의 분류할 수 있는 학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Dorcus가 많은데요. 여기 있는 넓적사슴벌레, Dorcus titanus castaecolor, 그리고 왕사슴벌레, Dorcus hopei binodosus, 그 다음에 애사슴벌레, Dorcus rectus, 뭐 등등이 엄청나게 많아요. 뭐 톱사슴벌레는 Prosopocoilus inclinatus고요. 어, 뭐 어쨌든 이렇게 많은데요. 일단 Dorcus의 특징이라면 이거는 이제 Dorcus titanus castaecolor라고 하는 넓적사슴벌레죠. 그러니까 이 Dorcus라는 친구들은 뭔가 Prosopocoilus나 뭐 Nigidius, Lucanus 이런 분류, 분류적인 그런 녀석들보다 훨씬 셉니다. 뭔가 몸이 두껍고요. 비교적 힘이 되게 굉장히 세고 강합니다. 턱힘도 강하고 딱딱해요. 크기도 크고요. 이런 Dorcus 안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이렇게 크고 대부분이 약간 단순해요. 턱의 형태가 약간 단순하다고 보면 돼요. 뭐 단순하지 않은 애들도 있긴 한데 뭔가 단순하다고 보시면 돼요. 뭐 Prosopocoilus나 Nigidius, Lucanus 등은 엄청나게 뾰족뾰족하고 막 날카롭고 그리기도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런 Dorcus 안에 들어가는 넓적 사슴벌레 같은 종들은 이렇게 이게 뭐라 해. 예, 갑자기 까먹었는데 뭐라고 말하는지. 어쨌든 단순합니다. 그러면은 해외종 Dorcus들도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들이 우리나라의 Dorcus입니다. 거기 가면 안 돼. 얘가 넓적사슴벌레, 얘도 넓적사슴벌레. 얜 Dorcus hopei라고 하는 왕사슴벌레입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 보시면은 Dorcus rectus라고 하는 애사슴벌레도 나와요. 특징 편에서예요. 사슴벌레 특징. 그리고 여기에 있는 큰 친구는요, Dorcus alcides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일본 충황전 대회에서 장수말벌을 자르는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보기에는 넓적 사슴벌레 종 같지만 알고 보면 여기는 왕사슴벌레와 가깝다고 합니다. 분류학적으로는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작은 친구가 있죠. 저 친구가 Dorcus rectus라고 하는 애사슴벌레예요. 얘는 Prosopocoilus giraffa, 기라파 톱사슴벌레예요. 이건 Dorcus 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얘는 Prosopocoilus inclinatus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여기 톱사랑 톱사, 톱, 얘는 metallifer, 여기 있는 기라파 톱사슴벌레. 얘네들은 Dorcus가 아니지만 나머지 애들은 다 Dorcus예요. 장수풍뎅이는 Allominera disotoma, 얘는 아틀라스의 왕장수풍뎅이입니다. 보시면요, 확실히 여기가 왕사슴벌레고 여기가 톱사슴벌레거든요. 여기 있는 애가. 근데 확실히 얘가 훨씬 두껍고 턱이 두, 굵고 더 두껍고 이게 싸움 잘하게 생겼죠. 물론 톱사도 싸움 잘하게 생겼는데 뭔가 사납고 덤비긴 하는데 턱 힘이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여기는 근데 루카누스라고 하는 강사슴벌레는 없네요. 아쉽게도. 이렇게 넓적 사슴벌레 암컷. 와, 진짜 귀엽다. 그리고요, 아, 여기는 Dorcus 없구나. 어쨌든 Dorcus만의 특징은 이렇게 강하다는 거고요. 턱이 약간 내치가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끝에 있는 애들도 있지만요. 그리고 뭔가 비교적 흔한 종들이 많아요. 이런 넓적 사슴벌레, 아니면 여기 있는 Dorcus rectus 애사슴벌레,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흔해요. 왕사슴벌레는 사육용으로는 흔하지만 자연에서는 진짜 흔하지 않거든요. 뭐 강원도 깊은 산이라던가 그런 데 가야지만 나오는 친구들이에요. 넓적 사슴벌레는 반면에 동네에 있는 산에만 가도 날라오는 친구들이죠. 마트에서도 파는 사슴벌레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얘도 턱이 굉장히 멋지네요. 턱힘도 세요. 그럼 정티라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진짜 구독 눌러주시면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Dorcus. 치, 멋있다. 아, 맞다. 그리고 안 알려주, 안 알려드린 게 있는데요.
다른 종들은 뭐 Dorcus 야스오카이라는 종도 있고, 북부 타이타누스, 남부 타이타누스, 그리고 팔라완이라는 종도 있어요. 굉장히 많은 종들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슴벌레 종류가 엄청 많아요. 우리나라에만 십육 종이 있으니까요. 그 참고로 장수풍뎅이는 세 종입니다. 이 알루미니아 디소토마라고 하는 그냥 장수풍뎅이와 둥글 장수풍뎅이, 외뿔 장수풍뎅이가 있어요. 그럼 이게 그냥 쿠키 영상이라고 하고요. 정티라노 구독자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물어라. 또 이렇게 물라고 하면 안 물어요, 얘네들. 안 무네.